노상원이 롯데리아만 갖는 이유가 기도 한참이다. 바로 보시죠.
노상원 관련해서 최근에 재밌는 얘기를 들었는데 롯데리아에서 회동을 많이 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렇죠. 그래서 뭐 어, 내란 버거 얘기도 나오고 그랬는데 그 롯데리아에서 왜 사람들을 만나고 거기서 자꾸 모임을 가졌는지 궁금증이 풀렸어요.
네, 맞습니다.
그 노상원한테 롯데리아 그 이용 쿠폰을 수십 장을 줬대.
오.
공짜로 먹을 수 있구나 거기 가면.
그래서 <laughs> 결국에 그거였어.
아, 진짜로? 아, 진짜?
어.
아, 쿠폰 때문에 갔다고요, 거기를?
아, 쿠폰이 있어갖고 진짜로 자기가 글로 다 모아놓고 자기가 쏜 거야.
진짜, 진짜 그거예요. 아, 진- 아, 쏜 거야.
어, 이게 잡으면서 야 오늘 내가 낼게 그러면서 그 쿠폰으로.
와. 아. 아, 쿠폰.
쿠폰, 쿠폰 금액보다 넘어가는 세트 시킨 놈 혼났겠다. <laughs>
공짜 햄버거 처먹으면서 내란을 준비했다고? 아, 더 빡치네.